사진을 정말 간편하게 흑백사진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 시간에는 두 가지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Ctrl Shift U 요거 세 개만 누르면 변환되는 방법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미지, 조정, 흑백에 해당하는 메뉴를 클릭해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하시는 사진을 불러오시고 난 다음에요. Ctrl Shift U 키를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흑백 사진으로 바뀌는 방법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에서요. 메뉴 부분의 이미지, 두 번째 조정, 그리고 아래쪽에 흑백이 있을 겁니다. 이것을 누르면은 자동적으로 사진이 흑백 사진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